자, 기울기 삼분의 이가 기울기라는 걸 알면 기울기가 삼분의 이죠. 그럼 x 증가량이 오일 때, 그럼 이게 오 증가할 때 y는 얼마 증가하냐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네모는 양변에 오를 곱하면 삼분의 십이 됩니다. 그쵸? 이렇게 해도 되고, 또 하나는 x를 아무거나 넣어요. 그러면 영 콤마 일 지나죠. 그죠? 그럼 x가 오 증가하니까 x에다 오를 넣어요. 그럼 y는 삼분의 십 플러스 일이죠. 그죠? 그럼 x가 오 증가할 때 y는 얼마 증가했어요? 아, 삼분의 십 증가했죠. 그죠? 그죠? x가 오 증가할 때 y는 삼분의 십 증가한 거죠.